율무 먹으면 사라지는 질병. 율무의 효능. 일. 체중 관리. 율무는 저칼로리 고섬유질 식품으로 포만감을 주어 체중 관리를 돕습니다. 이. 항산화 효과. 율무에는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기여합니다. 삼. 피부 건강 개선. 율무는 피부의 염증을 완화, 여드름과 같은 피부 문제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 면역력 강화. 율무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 면역 체계를 강화하여 감염성 질환에 대한 저항력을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오. 혈당 조절. 율무는 저혈당 지수 식품으로 혈당 수치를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육. 소화 기능 개선. 율무의 식이섬유는 소화 기능을 촉진하고 장 건강을 개선하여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칠. 심혈관 건강 개선. 율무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조절하여 심혈관 질환 예방에 기여합니다. 팔. 이뇨작용. 율무는 이뇨작용이 있어 체내에 쌓인 노폐물과 수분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구. 관절염 완화. 율무는 관절의 염증을 줄이고 관절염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십. 간 건강 보호. 율무는 간의 해독 능력을 강화하고 간 기능을 보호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율무의 부작용. 일. 냉증 유발 가능성. 율무는 체온을 낮추는 성질이 있어 몸이 찬 사람이나 냉증을 가진 사람은 섭취 시 주의해야 합니다. 이. 소화 문제. 율무는 과다 섭취할 경우 소화불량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삼. 임산부 주의. 율무는 자궁 수축을 촉진할 수 있어 임신 초기에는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율무는 다양한 건강 이점을 제공하지만 개인의 체질과 상황에 따라 주의가 필요합니다.